아저씨라서 그래. たまにそこであれするらしいよ。
何？
じゅうえんパン。
あれ、たまにじゃなくてずっとあるでしょ。
あ、そう。
うん。
日本式じゅうえんパン。
韓国にあるの？
한국昔食べたよ。
じゅうえんパン
ひゃく、え、じゅううん。
아닌데?
食べたよ。
응? 누구랑 착각하고 있어?
마유미, 우치라 그때 경주 갔었잖아.
아닌데, 안 갔어.
아, 경주 가서 먹진 않았나? 먹진 않고 그냥 보기만 했나?
모르겠어.
주엔빵 파는 데 있었어. 주원. 십 원빵. 어, 십 원빵. 이건 죽빵. <laughs>
한국에서는 <laughs> 본짱이랑 비슷한 나이가 되면 아저씨 개그 하는 사람이 많아.
어, 어,
<laughs>
어, 그렇겠지.
그래?
어, 내가 좀 나이가 많지? 생각보다. <laughs> 어, 어, 어.
그래도 본짱 나랑 만났을 때부터 아저씨 개그 많이 했었어.
마유미 만났을 때부터 내가 좀 나이가 많았지. <laughs>
나 그렇게 맨날 맨날 개그, 아저씨 개그 하는 사람이 처음이라서 <laughs> 처음에는 당황스러웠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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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떻게 바, 어떻게 반응하면 되는지.
아저씨라서. 어,
어디, 어디까지?
어, 어,
언제까지 <laughs> 이러고 있는지.
어, 어. 아저씨라서 그래. 어. 중요한 힌트가 지금 나왔잖아.
<laughs>
어, 어. 그, 마유미가 지금 얘기했듯이, 우리 나이대가, 어, 그런 나이대라서 그래.
음, 그래?
마유미를 처음 만났을 때부터 나는 이미 아저씨였어.
<laughs> 아닌데?
어, 아니야.
젊었었어.
아니야. 마유미, 그때가 나이가 내가 한 사십쯤 됐었는데, 오,
사시?
어, 사십 정도 됐었는데,
만났을 때?
어, 연주구라이.
아닌데?
연주구라이요. 어,
우리 아홉 살 사이 차이잖아.
자, 어, 응, 아라포, 아라사.
응,
네, 알았어.
응, 알았어. <laughs> 뭐야?
응.
응.
나 처음에는 어떻게 반응해주면 되는지 모르, 몰랐으니까 그냥 웃고 있었죠.
어, 응, 응,
그래도 시간 지나면
어, 어, 니가 와라, 이나티. 그,
아니야, 언제까지, 언제까지 하는 거야, 이런, <laughs> 뭐 이런 거 <laughs> 자주라고.
아니, 아저씨니까 하는 거야, 아저씨니까.
그래도 한 대는
일본에도 그러잖아. 아직, 아노, 옷상갸그. 어, 아재 개그.
내 주변에 없었어, 그런 사람.
어, 마미가 아직 어려서 그랬어.
<laughs>
응. 나는 이제 그, 그런 걸 할 나이가 된 거지.
그 본장이 아저씨 개그
어, 어,
해서 내가 무시하면 본장이 내가 받, 받는?
어, 응, 어,
받는 할 때까지 똑같은 말 <laughs> 반복하잖아.
어. <laughs> 응. 아저씨라서 그래. <laughs>
나를 보고 몇 번이나 똑같은 개그 하잖아.
아저씨라서 그래.
아기, 아기.
아기, 아기, 어, 아기야, 아기, 아기, <laughs> 아기. 오늘의 목적지는 라운드원입니다. 라운드원. 어, 한국에는 이런 스타일의 놀이공원이 없어가지고 놀이동산, 놀이공원, 아니 뭐라 해야 되지 그래. 어, 종합 놀이시설. 여러가지 놀이가 있고, 어, 아빠, 어, 아빠 여기 있다. <laughs> 어, 여러가지 놀이시설이 있고 시간당 돈 받는 그런 장소입니다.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아기랑 같이 놀아볼까 합니다, 여기서. 자, 그럼 갔다 오겠습니다.